여름에는 실내보다 실외 생활이 더 나을 정도로 극심한 폭염에 시달리고 겨울에는 난방은커녕 수도가 동파돼 씻지도 못하는 한 평 남짓한 방이 다닥다닥 붙어있는 쪽방촌. 노후 건물을 촘촘하게 쪼개 한 달에 15에서 30만원 수준의 월세를 받는 쪽방촌은 지옥고로 불리는 반지하, 옥탑방, 고시원보다 더 열악한 주거시설이다. 현재 서울에는 비슷한 시기에 형성된 5개의 쪽방촌이 존재한다. 영등포 쪽방촌, 동자동 쪽방촌, 양동구역 쪽방촌, 창신동 쪽방촌, 돈의동 쪽방촌 등이다. 과거 1960년대 급격한 도시화 산업화 과정에서 밀려난 빈곤층이 모여들면서 조성됐다. 지난 16일 오후에 찾은 서울 쪽방촌들은 벌써 몇 년째 지역개발 이슈로 몸살을 앓고 있었다. 최근 영등포 쪽방촌 정비사업이 본격화되면서 나머지 쪽방촌들에 대한 개발론이 활성화 기대감이 나오고 있지만 거주민들과 소상공인들의 반응은 시큰둥했다. 지방자치단체들도 아직 개발 사업이 진척되거나 구체적인 보상 및 이주 대책도 마련되지 않았다는 입장이다. 20년 넘게 쪽방촌을 전전하고 있다는 A씨는 어디나 비슷할 것이라며 공용이 아닌 개인 화장실을 써보고 싶었는데 죽기 전에 가능할지 모르겠다며 허탈하게 웃었다. 오르막길 안쪽에 걸터 앉아 연신 부채질을 하던 B씨는 창문이 고장나서 열 수 없고 곰팡내도 좀 나서 밖으로 나와 쉬고 있다며 재개발이 될 거라고 하니 주인이 돈을 들여 집을 고쳐주지도 않는다라고 토로했다. 항공인 중개사무소 관계자는 스케줄대로라면 국토교통부가 진작 개발 플랜을 제시했어야 했지만 기약 없이 미뤄지고 있는 상황으로 보인다며 선진국에서는 공청회나 이벤트 등을 통해 주민들하고 논의하는 시간을 오래 가지는데 우리나라는 커뮤니케이션적인 부분이 부족하다고 지적했다. 쪽방촌 주민들을 도와주는 센터에서 일하는 C씨는 공공개발을 하면 우리가 입주할 수 있는데 민간개발이 되면 쫓겨날 게 분명하다는 사람들과 빠르게 착수할 수 있는 민간개발을 선택하되 서울시의 조율이 필요하다는 사람들이 있다며 주민들 사이에서도 입장이 엇갈리고 있다고 전했다. 종교시설에서 식사를 받아가던 D씨는 돈도 없고 갈 데도 없어서 버티고 있다며 한 달에 20만 원 주면서 살 수 있는 곳은 여기밖에 없다고 손가락으로 한 건물을 가리켰다. 폭이 50cm가 될까 싶은 좁은 입구와 깨진 외벽이 눈에 들어왔다. 전기 설비가 오래되고 전선이 뒤엉켜 안전사고에 그대로 노출된 위태로운 모습이었다. 화재 발생 시 소방차 진입도 불가능해 보였다. 작은 슈퍼마켓을 운영 중인 이 씨는 그래도 정부에서 신경 쓰겠다고 말했으니 변화가 있을 것 같다면서도 내가 이렇게 말하는 것이 또 희망 고문이 되지 않을까 걱정된다고 우려했다.
이어 어떤 방향이든 힘들게 사는 사람들을 무자비하게 내보내지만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라고 덧붙였다. 앞서 오세훈 서울시장은 지난 7월 취임식을 마친 뒤 곧장 쪽방촌을 찾은 바 있다. 동행식당 지정 및 운영, 노숙인 공공급식 확대 및 급식단가 인상, 에어컨 설치 등 지원을 약속했다. 지난 추석 연휴에도 쪽방촌 곳곳을 돌며 주민들의 애로사항을 청취했다. 서울시 쪽방촌 상담소 관계자는 최대한 취약계층을 보호하고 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는 데 주력할 예정이라며 공동이용시설 리모델링이나 상담을 통한 보호시설 입소 등도 이뤄지고 있다고 설명했다. 한편 한국토지주택공사 LH는 지난주 영등포 쪽방촌 공공주택지구 개발사업 시행을 위한 지구계획이 승인, 고시됨에 따라 본격적으로 정비사업에 나서겠다고 발표했다. 오는 2026년 말까지 공동주택 782채를 건설해 쪽방민과 신혼부부, 청년층에게 양질의 역세권 아파트를 공급하겠다는 목표다. 동시에 공공사업자들이 주도하는 최초의 쪽방촌 개발사업이라는 기록을 세우게 됐다. 영등포 쪽방촌을 제외하고는 그나마 양동구역 쪽방촌이 서울시가 지난해 10월 민간주도로 재정비를 추진한다고 발표하면서 공공임대주택, 사회복지시설, 업무용 오피스시설 등을 짓는 내용으로 정비계획을 확정한 상태다. 임대주택 건설이 시작되면 주민들은 임시 이주 공간으로 이동하게 된다. 이가람 매경닷컴 기자.